가만히 있어도 가는 도깨비 도로입니다. 김도현 출발! 오, 가만히 있어도 바람 때문에 그냥 움직이는 킥보드입니다. 오, 잘 건너, 잘 건너. <laughs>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. 여기는 할아버지 아파트 놀이터입니다. 오늘도 쌩쌩쌩쌩 달려가고 있죠. 여기 보시면 아파트 사이로, 긴 아파트 사이로 중간에 협곡처럼 바람이 강하게 부는 구간이 있습니다. 거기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저렇게 킥보드가 슝슝 지나갈 수 있죠? 재미 들려가지고 <laughs> 어, 바람 소리가 심하네요. 흔들기까지 하고 있네. 흔들기까지. 오, 잘하고 있어. 도현아, 아빠도 킥보드 사고 싶다. 어허. 아, 킥보드는 마이크로 킥보드입니다. 마이크로 킥보드 비싸죠. 비싼 킥보드. 거기다 V 해줘야지. V, V, V. 안녕, 안녕하세요. 오, 뒤로 간다. 어디 간다. 혼자 뒤로 간다. 바람이 너무 센데? 조금 저렴한 킥보드를 사줬더니 금방 고장이 났어요. 그래서 조금 가격이 나가는 걸로 있습니다. 아, 태풍 오는 것도 아니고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지. 여기가 제일 시원합니다. 부산에서 제일 시원한 아파트 계곡. 여기는 제일 시원한 아파트 계곡입니다. 잘 탄다. 이제 넘어지지 않고 브레이크도 잘 잡고요. 잘 탑니다. 여기는 아하, 나이스. 코너링도 확실하죠? 오호. 바람 때문에 이제 못 가. 바람 때문에 싹 안 가죠? 저까지 슉 갔다가 다시 와야 돼. 오늘 추석이어서 부모님 댁에 와서 이렇게 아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<laughs> 어디까지 가는 거야? 그래, 거기서부터 해봐, 거기서부터. 그렇지. 이제 그만, 그만. 그대로 계속 쭉 가야지. 쭉, 쭉 가야지. 어, 그렇지, 그렇지.
아,
아빠는 꼴찌네.
아빠 꼴찌라고?
어, 아빠 안 달렸잖아.
어허. 아빠랑 달리기 시합 해봐. 해보자. 누가 빠른가 해보자. 준비 시작.
난 저거 문제라고.
거기서 아, 앞에 앞에 조심하고 앞에 조심하고 앞에 조심하고. 아, 빨라요 빨라. 아, 같이 가자 도현아.
바람이 뭔가 되니.
바람이 너무 세서 날아갈 것 같아?
어,
진짜 날아갈 것 같은데? 아빠도 날아간다. 아, 날아간다. 진짜 세다 바람이 근데.
쎄쎄네.
오, 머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? <laughs> 아주 강력하군. 어허. <laughs> 아주 강력해. 어, 이거 아빠 못 지나가겠는데 그렇게 막으면? 어? <laughs> 못 지나가겠어? 일로 갈까? 일로 갈까? <laughs> 일로 갈까? 일로 갈까? <laughs> 이렇게 바람 가지고도 놀 수가 있죠. 너무너무 재밌습니다. <laughs> 아빠가 강력한 장풍을 쏠게. 아, 장풍 바람. 우와. 반응이 없네? <laughs> 어, 그렇지. 넘어가야지, 넘어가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 액션. 자, 레디 액션. 간다. 준비. 바람.
뼈져, 뼈져, 공격, 뼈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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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져.
야, 이렇게 노는 아기는 애는 너밖에 없다. 야, 지금. <laughs> 잘 놀아. 하여튼 우리 아들 너무 잘 놀아. Good.
아, 아이 먹다.
그래, 어림없다.
쫓아낼 것이다.
아, 밀치.